장난인데뭐어때? 글 최형미, 그림 메리. 장난인데뭐어때? 준이는 비 오는 날이 가장 좋아요. 비가 세차게 내려도 바람이 쌩쌩 불어도 괜찮아요. 파란 옷을 입고 파란 장화를 신으면 천하무적 파란 로켓이 되니까요. 창밖으로 빗방울이 후두둑 떨어지자 준이는 서둘러 파란 비옷을 입고 파란 장화를 신어요. 그리고 놀이터로 향했어요. 준이가 웅덩이를 향해 첨벙 뛰며 소리쳤어요. 파란 로켓 발사! 친구들은 깜짝 놀랐지요. 미나의 노란색 원피스, 석희의 초록색 장화, 현우의 연두색 바지, 수지의 빨간색 우산 모두 모두 흙탕물을 뒤집어 쓰고 말았어요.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친구들이 화내도 준이는 파란 로켓을 피웅피웅. 준이는 정말 나빠. 친구들이 울면서 집으로 돌아가요. 으악, 나빠. 흐하하. 장난친 건데 왜 울어? 흥, 나 혼자 놀래 뭐. 첨벙첨벙 준이는 여기에 파란 로켓을 실컷 쏘았어요. 바로 그때 찰방찰방 누군가 물을 튀기며 달려왔어요. 빨간 비옷을 입고 빨간 장화를 신은 아이가 웅덩이를 뛰어다니며 소리쳤어요. 나는 빨간 로켓이다. 좀 맛 좀 봐라. 흐하하. 빨간 로켓 발사! 신난다. 준이가 흙탕물을 튀겼어요. 하지마. 내 파란 옷이랑 장화가 더러워지잖아. 준이가 말했지만 소용없었어요. 장난친 건데 뭐 어때? 난 비 오는 날이 정말 좋아. 빨간 로켓을 더욱더욱 웅덩이를 첨벙첨벙 밟았어요. 준이는 빨간 로켓을 피해 도망쳤어요. 빨간 로켓은 준이를 따라다니며 계속 계속 계속해서 장난을 쳤어요.
쾅! 그러다 쾅! 준이와 빨간 로켓이 부딪혔어요. 으앙! 으앙! 준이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난 그냥 장난친 건데. 빨간 로켓이 후다닥 도망쳤어요. 도망치지 말고 사과를 해야 되는데. 그쵸?
응.
울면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 준이의 머릿속에 친구들이 자꾸만 떠올랐어요. 며칠 뒤 비가 또 왔어요. 오늘도 준이는 파란 비옷을 입고 파란 장화를 신고 놀이터에 왔어요. 아, 커다란 웅덩이예요. 준비. 준이가 웅덩이를 향해 뛰어갔어요. 준이는 갑자기 웃동 멈춰 크게 소리쳤어요. 이제 나는 착한 로켓이야. 친구들이 싫어하면 안 할게. 짜잔. 친구들이 깜짝 놀랐지만 어느 때보다 준이가 더욱 멋져 보였어요. 우와, 최고. 끝! 어땠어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고요. 재밌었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